3일째 화장실을 못 가셨나요? 하루라도 쾌변이 얼마나 소중한지 아시죠? 이번 영상에서는 변비를 유발하는 습관부터 진짜 효과 본 해결법, 식단까지 전부 알려드립니다. 먼저 변비의 특징 5가지입니다. 첫째, 배변 횟수 감소합니다. 일반적으로 일주일에 3회 미만이면 변비로 봅니다. 둘째, 딱딱한 대변을 봅니다. 토끼똥처럼 작고 단단한 변이 나오게 됩니다. 셋째, 배변 시 통증을 느낍니다. 힘을 많이 줘야 된다면 변비입니다. 넷째, 배출감 미흡합니다. 다 본 것 같지 않고 더 나올 것 같은 느낌으로 시원함이 없습니다. 다섯째, 복부 팽만감입니다. 더부룩하고 배가 가스찬 듯한 느낌이 자주 듭니다. 변비의 원인 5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수분 부족입니다. 물을 너무 적게 마시면 장의 수분이 부족해 변비가 생기게 됩니다. 둘째, 식이섬유 부족입니다. 채소, 과일, 잡곡 섭취가 부족하면 변비의 원인이 됩니다. 셋째, 운동 부족입니다. 특히 복근 사용 저하는 장 운동을 약하게 만듭니다. 넷째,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 또한 변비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다섯째, 장을 무시하는 습관입니다. 쉽게 말해 화장실을 가고 싶은데 그런 신호를 무시하고 참는 습관은 변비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변비가 주는 건강경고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1. 독소 축적의 경고. 장에 오래 머무른 대변은 독성가스를 생성하고 이로 인해 간과 면역 시스템에 부담을 줍니다. 그로 인해 입냄새, 피부 트러블, 피로감이 따라올 수 있습니다. 2. 장 기능 저하의 신호. 장 운동이 느려지고 장벽 기능이 약화됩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 IBS, 장내 세균 불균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3. 치질과 항문 질환의 경고. 배변 시 과도한 힘주기는 치질과 항문 열상, 즉 찢어짐이 발생합니다. 반복되면 만성 통증과 출혈까지 동반합니다. 4. 여성 건강의 악영향. 변비가 심할수록 생리통 악화와 자궁 압박과 질염 위험 증가가 높습니다. 복부 팽만으로 인해 체형 변화까지 유발 가능이 높습니다. 5. 정신 건강 악화의 신호. 장은 제2의 뇌라 불릴 정도로 정신 건강과 밀접합니다. 변비가 계속되면 불안과 우울감과 스트레스 증가 가능성이 있습니다. 6. 중대한 질병의 전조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대장암, 대장용종 등 심각한 질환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50대 이상에서 변비가 갑자기 생겼다면 꼭 검진이 필요합니다. 꼭 피해야 할 음식은 가공식품, 치즈, 흰빵, 탄산음료, 과도한 카페인 섭취는 몸에 독이 됩니다. 변비에 좋은 음식 7가지. 첫째, 물 하루 1.5에서 2리터. 둘째, 잘 익은 바나나, 셋째, 유산균 요거트, 넷째, 시금치과 케일과 같은 식이섬유질, 다섯째, 고구마, 여섯째, 아보카도, 일곱째, 올리브오일입니다. 끝으로 생활 속 해결 습관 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정한 시간에 배변 시도를 하세요. 아침에 일어나면 바로 따뜻한 물 한 컵씩 먼저 마시세요. 장을 깨우는 과정이라 장의 운동을 돕습니다. 좌변기 자세를 보정해보세요. 발 받침대를 놓는다면 변이 더욱 쉽게 나옵니다.
걷기와 가벼운 복근 운동을 습관적으로 하세요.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변비는 단순히 화장실을 못 가는 문제가 아니라 몸이 보내는 건강의 경고음일 수 있습니다. 지속되거나 악화될 경우 반드시 의사 상담과 정밀 검진이 필요합니다. 가능하다면 오늘부터 물 한 잔과 야채 한 접시로 장을 바꿔보세요. 그리고 걷기 운동을 꾸준히 해보세요. 나도 모르는 사이 장이 건강해지고 변비가 사라질 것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